유기견을 입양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현재 살고 있는 거주 공간이 강아지에게 적합한 공간이어야 됩니다. 아파트에 거주할 시 강아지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이고 중대형견들을 들이기에 협소한 공간이 맞는지에 대해 고려해야 됩니다. 또한 주택에 거주한다면 마당에서 키우겠다는 생각은 접으셔야 됩니다. 유기견과 함께 살기로 결정했으면 우선 유기견을 입양하는 단체를 찾아야 합니다. 보통 유기견 해외 단체 사이트에는 현재 입양이 가능한 유기견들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사이트에는 해당 유기견들의 특성과 특징, 그리고 센터에서 겪은 경험 등에 대해 간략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신과 맞을 것 같은 몇몇 유기견들을 고르셨으면 해당 단체에서 제공하는 입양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각 단체별 입양 전 필독 사항을 읽으시고 문의를 하면 해당 단체에서 입양 신청서를 보낼 겁니다. 해당 단체에서 승인이 나오면 마지막으로는 유기견을 미국으로 데리고 올 이동 봉사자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동 봉사자를 찾는 방법은 해당 단체에서 SNS 혹은 사이트에 직접 공고를 해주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입양자 본인께서 직접적으로 찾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만약 봉사자를 찾지 못하였으면 화물을 이용해서 유기견을 데리고 와야 하는데요. 해당 옵션은 비용도 많이 들고 절차가 단체마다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반려견 꼭 사지 말고 입양하시기 바랍니다.